어, 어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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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머, 아, 여러분들 여기 여기 시선 처리하지 마세요. 여 여기 시선 처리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여기 시선 처리하지 마. 좀 위험해.
야, 빙 까고 나가자.
삥 까줘, 삥 까줘, 삥 까줘, 삥 까줘, 삥 까줘, 삥 까줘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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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지. 아니 삥 까고 나오자며 씨 새끼들아. 또 나오자마 보냈어. 이런 씨 새끼들 진짜. 봤지, 봤지 새끼들. 씨 삥 쓰고 나가자면서 씨 내가 각 벌려줬는데 개새끼들 안 나오는 봤어 안 봤어? 씨발 새끼들 진짜.
공수 교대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실버 마켓.
이야!
위장 순간이동.
뒤보는 거 아니었어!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네. 재장전 중.
쇼 빠져, 쇼 빠져, 조이 형 쇼 빠져야 돼. 아이고. 아이 보던각 좀 그냥 니가 아, 와! 좀 오지 말고 미드에서 존나 잘하네. 칠조이 나이스. 나이스 조이 형 에임 진짜 좋다. 나이스 커버. 와, 조이 형 다 깊은 뜻이 있었네. 이러면 인정.
일이 잘 풀리면
놈들을 처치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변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사이팅, 사이팅.
이게 바로 변수. 와, 존나 뜨거웠다 진짜. 여러분들 이래서 변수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. 장판 깔렸다고 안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어쨌든 이런 게 필요해.
나 망했다. 너무 웃겨서 자두씨 먹어버렸어.
이거 나갈 거예요, 제트님.
아 진짜 같네. <laughs> 자두씨를 먹었대. <laughs> 아, 어떻게 존나 같아. 아 미안합니다. 너무 같아가지고.
될 것 같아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어디에 있지? 준비 중.
어 신데. <laughs> 방금 저 새끼 뭐야? <laughs> 방금 저 새끼.
몇 명, 몇 명.
방금 뭐 거냐? 방금 못 봤냐? 아 존나 웃기네. 안녕하세요. 네. 육체적 바람이 더 잘못됐죠. 정신적 바람은 사람들이 뭐 마음에 어떤 상처를 입었거나 그럴 때 기댈 수 있는 사람을 생기는 거지만 육체적 바람은 그냥 동물, 한낱 동물이에요. 뭔 말인지 알아요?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, 여러분들? 여러분들은 육체적 바람 vs 정신적 바람, 뭐가 더 나쁘다고 생각해요, 여러분들? 그러니까 나는 이런 거 가능해. 잘 봐. 남자 여자가 있잖아. 근데 이 여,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나한테 지쳤어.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지쳤어. 그래서 잠깐 다른 남자한테 정신적으로 내 거를 대신 만족할 수 있는 정신적인 지지를 받을 수 있다고 난 생각해. 그거는. 근데 육체적은 그냥 씨 동물이야, 여러분들. 인간의, 인간에서 넘어가는 거야, 그거는. 난 그래서 육체적, 육체적이 절대 안 된다 생각하고 정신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몸으로도 소홀할 수 있잖아. 몸으로 대화해도 외로워하는 이유는 정신적 유대가 더 중요한 거 아닐까? 아니? 내 소신말 하나 더 할게요.
아, 코스가
몸으로 소홀할 수 있다고? 세상에는 많은 자유들이 많아요. 그걸로 대리만족할 수 있다고요. 그거? 걔 좆같은 소리야. 좆까라 그래.
뭐요?
아니 소신발언 할게요.
그래 나
씨발. 아니 얼마나 많은 자기들이 많이 있는데 뭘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몸이 그리워? 좆까고 있네. 이런 씨 말 걸지 마요! 아니 그 왜 그게 왜 왜 기구가 왜 여러분들?
칠에프.
기구가 잘못된 건 아니잖아. 그 뭐냐 이상한 데 가가지고 여자만 여자 만나고 술 먹, 술 처먹는 그런 남자보다 자기 기후 기구들 막 전시해놓고 그걸로 하는 애들이 나는 훨씬 더 리스펙 한다고 생각해요. 진심으로. 얼마나 본인 말씀하시는 건가요?
비밀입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추천은 가능합니다. 예, 디엠 주세요. 그럼 제가 좋은 걸로 추천해 드릴게요. 음. 아, 지 hi.
그럼 오랜만에 탕후루 그그.
아니 손 풀고 바로 게임하려고 그랬더니 탕후루 쳐달라네. 이런 싸움 새끼. 야, 데스매치 끝나고 해줄게. 어, 대매 끝나고 해줄게. 대매 끝나고.
오빠 뿌까머리 가능?
아 잠깐만, 나 끈 있나 볼게. 지금 끈이 하나밖에 없어서 찾아봐야 돼.
선배, 마라탕 사주세요.
그래, 가자.
선배, 혹시
탕후루도 같이?
뭐? 탕후루도?
그럼 제가 선배 맘에
탕탕 후루 후루 탕탕 탕 후루루루루루 탕탕 후루 후루 내 맘에 단짠 단짠 탕탕 후루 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루 후루 탕탕탕 후루 탕탕
탕탕 후루 후루 마라탕 탕탕탕 후루루루루. 선배, 혹시 쿵쿵 따는 게임 알아요?
그게 뭔데?
이 게임에서 제가 이기면 탕후루 사주는 거예요.
뭐 또야?
쿵쿵 따리 쿵쿵 따.
쿵쿵 딸리 쿵쿵 따 쿵스쿵스 쿵쿵 따 쿵쿵 딸리 쿵쿵 따 쿵스쿵스 쿵쿵 따 쿵쿵 딸리 쿵쿵 따 쿵스쿵스 쿵쿵 따 쿵쿵 딸리 쿵쿵 따 쿵스쿵스 쿵쿵 따.
했다 했다. 괜찮지? 아. 자, 시동 걸고 시동 건다. <laughs> 씨, 진짜 X같네. 자, 할 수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 정도면 이제는 만족하세요. 아... 어, 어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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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머. 아, 여러분들 여기 여기 시선 처리하지 마세요. 여 여기 시선 처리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여기 시선 처리하지 마. 좀 위험해. 약간 이런 느낌. 뭔 말인지 아셨죠, 여러분들? 모가지가 꺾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? 와, 와, 이제 여기까지. 이제 게임해야 돼. 아, 다들 감사합니다. 다들 고마워요. 아.
오빠 좀만 더 빠르게 하자. 이제 안 할게.
아니 이게 제일 빠른 거라고. 아, 이거 마지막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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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
진짜 이런 거 보면 돈이 다인 것 같다.
<laughs> 뭐라고? 뭐라고 개자식아? 야!